언제까지 삐질 참이야? 너무 삐졌어? 아니, 그러면은 야, 잇몸에서 피가 나는데 병원을 안 데리고 가, 엄마가? 엄마가 돼서 어떻게 안 데리고 가? 엄마도 너 무서운 거 싫지? <laughs> 미미, 미미야, 너무 삐졌어? 미미. 그럼 엄마 어떻게 했어야 됐는데? <laughs> 너 왜 이렇게 귀엽게 말해? 저 언제까지 삐질 거야, 지금? 며칠째야. 무서워서 엄마 옆에는 계속 쫓아다니면서 왜 말은 안 해? 엄마랑 놀자. 엄마랑 놀자. 응? 엄마랑 좀 놀면 안 돼? 응? 엄마랑 놀자.